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출처는 초코민트님이고요. 제가 오늘은 돈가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네, 재료는 여기 돈가스 만들 거고요. 점토고요. 이건 담을 그릇, 이건 샐러드에 넣을 사과고요. 이건 단무지고, 이거는 생모래고, 이건 단무지 담을 그릇, 그리고 이거는 물풀이고요. 이거는 오드락본드입니다. 그리고 이거 물감 노란색과 갈색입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그랗게 만들어준 후 살짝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는 물풀을 묻혀줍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생모래를 묻혀줍니다. 다 되셨으면 여기 접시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샐러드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여기 아까 전에 보여줬던 샐러드와 사과를 물풀에 묻혀줍니다. 제가 준비물을 준비 안 했는데 또 말을 안 했는데 돈가스에 들어갈 밥 준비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접시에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단무지를 여기 아까 접시 있는데 올려줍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먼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